예, 안녕하세요. Gomdori입니다. 자, 오늘부터 좀 외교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할 텐데, 좀 내용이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의 주제는 책봉과 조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늘상 이제 버릇처럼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뭐 너를 어디에 책봉을 하고 너는 나에게 조공을 주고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것이 뭔지 여러분들이 한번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책봉과 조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볼게요. 책봉이라고 하는 거는 먼저 뭐 높은 나라라고 하긴 좀 그렇고 뭐 큰 나라라고 할게요. 일단 큰 나라가 소국, 작은 나라에게 직위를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왕이 제후에게, 즉 뭐냐면, 즉 왕, 여기서 말하는 왕은 큰 나라를 의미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다음에 제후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뭐 작은 나라의 왕, 뭐 지배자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왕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큰 나라의 왕이 작은 나라의 지배자에게 관직을 주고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한참 뒤에 가겠지만 명나라의 이야기를 좀 하자면 명하고 조선과의 관계는 책봉과 조공의 관계예요. 그래서 명나라는 조선에게 너는 조선의 왕으로서 인정한다, 이렇게 관직을 주는 거고요. 관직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조선은 명에게 조공을 바치는 거예요. 내 형님, 이렇게. 그래서 왕이 제후에게 관직을 주고 영토 지배를 뭐하는 행위? 인정하는 행위예요. 이걸 우린 책봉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 기분 나쁠 수 있는 그런 외교 방법이긴 한데 말씀을 드리자면 책봉이라는 것은 결국 네가 지금 이 다스리고 있는 이 지역 인정해줄게. 대신에 나의 그런 이제 내가 그렇게 인정한다라는 거야 하면서 너를 거기에 왕으로 내가 임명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책봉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건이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왕은 큰 나라의 왕이어야 되는 거야. 뭐 황제가 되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작은 나라의 왕이나 또는 뭐 그 황제의 직속 그 제후라든지 이제 그런 실력자라든지 그런 사람들한테 황제가 직접 직위를 내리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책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 조공을 하는데 이제 작은 나라는 큰 나라에 조공을 하는데 제후가 왕에게 정기적으로 예물을 바치는데요. 예물을 바치는데 저희 지금 특산물이라고 적어놨잖아요. 금도 보내고 은도 보내고 가죽도 보내고 뭐 이제 등등등등 보내요. 여기서 말하는 특산물은 이제 그런 이 지역에서만 나오는 그런 특산물을 얘기하는 거고, 금이나 은 이런 건 누구나 좋아하죠. 그죠? 뭐 진주라든지 뭐 진주, 뭐 옥, 뭐 이런 것들 있죠. 소위 말하면 귀중품 이런 건 누구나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같이 싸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바치는 행위를 우리는 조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나라 때의 책봉과 조공 관계를 볼게요. 주나라 영역 안에서는 왕과 제후와의 관계잖아요. 그죠? 근데 왕과 제후는 혈연관계라고 그랬어요. 혈연관계라고 그랬어요. 혈연관계를 기초로 해서 정치적 연맹관계를 맺은 왕과 제후의 관계, 이거를 우리는 책봉과 조공관계라고 그래요. 그래서 왕은 제후에게 너 그 땅을 다스리도록 내가 무엇으로 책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후는 그 충성의 의미로 조공을 보내는 거예요. 조공을 보낸다는 거 왕을 보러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말로 또 뭐라고 그러냐면 알현이라고도 우리가 그래요. 그래서 알현, 황제나 또는 왕을 뵈러 간다. 그래서 우리가 알현이라고 그래요. 됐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말은 뭐예요? 혈연관계가 되는 거예요. 예, 주나라는 혈연관계라고 하면은 모든 것이 풀려요. 자, 넘어가서요. 한나라의 책봉과 조공관계인데요. 자, 주나라 때는 이것이 실질적으로 그 왕이 그 제후에게 그런 이제 관계를 형성하는 그런 수단이었다면, 한나라 때의 책봉과 조공이 형식적인 틀에 지나질 않아요. 한나라가 직접 그 땅을 지배하거나 간섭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외교 행위에 이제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주변국은 그 이제 뭐 소위 말하면 뭐 고조선이라든지 뭐 흉노라든지 베트남 이제 그런 데 얘기하겠죠. 문화적으로 경제적인 교류로 적극적으로 이제 활용을 하는 것이 바로 책봉과 조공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 책봉과 조공은 별 효과가 없이 순수 외교 행위로만 간주를 한 거예요. 모든 나라들이. 그래서 내가 책봉을 당했다고 해서 아이씨 기분 더럽, 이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냥 아 저렇게 외교 활동을 하는 거야 라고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강대국 같은 경우는 명분이라는 걸 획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만 더 얘기해서 중화의식이라고 있는데, 중화의식이 뭐냐?
중국이 최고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오랑캐다라고 생각하는, 즉 뭐냐면 화이론의 개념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중국이 있으면 중국 외에 나머지는 전부 다 오랑캐야. 그래서 한국인들도 오랑캐예요. 그래서 뭐라고 부르냐면 동이라고 불렀거든. 동쪽에 있는 오랑캐. 이런 식으로. 예. 어쨌건 이 강대국은 이러한 명분을 챙기는 거예요. 책봉을 함으로써. 아하, 너희 오랑캐가 우리하고 이제 하는구나. 물론 관계 그런 이제 뭐라 해야 되죠? 외교적 관계는 동등한데 이 책봉을 이렇게 한다라는 거는 그 나라가 나와 뭐 형제나 또는 뭐 군신의 관계 뭐지 이렇게 맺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조공국. 그럼 이제 조공하는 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실리를 이제 챙기게 되는데 문화적 이득과 경제적 이득을 챙기게 되는 거죠. 문화라고 할 것 같으면 이제 선진 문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경제적 이득 이런 것들은 뭐냐면 뭐 이제 큰 규모의 하사품 이제 요런 것들이 또 경제적 이득이 되는 거죠. 조공을 받았다고 했을 때, 자, 이거는 우리가 좀 현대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었어요. 다 자라서 이제 20살 넘어가지고 돈을 벌었어. 그래서 첫 월급으로 어머니 아버지께 한 30만 원씩 드렸단 말이야. 그랬더니 어머니 아버지께서 이걸 받고 미안해 하셨는지 바로 여러분들 통장에 50만 원씩 꼽아버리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다른 말로 한번 해볼까요? 이런 거야. 형이 이제 뭐 이렇게 이차저차 해가지고 이제 아는 이제 형이 이제 형하고 이제 돌아다니고 있어요. 뭐 이제 맛있는 거 좀 먹으려고 형하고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돌아다니는데 그 형은 돈이 많고 적고 상관없이 돈을 쓰게 되죠. 동생들한테 사주는 걸로 쓰게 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즉 무슨 말이냐면 책봉과 조공 관계에서 누가 우위에 있는 거야? 중국이 우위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렇게 조공을 해오면 조공에 대해서 뭐 해야 돼요? 답례를 해야 되잖아. 이 답례의 수준이 매우 크다라는 거죠. 뭐에 비해서? 조공을 갖고 온 거에 비해서. 그래서 조공을 100을 해주면은 이 답례는 200, 300으로 해줘야 되는 거야. 뭐 때문에? 우리가 강대국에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런 조공국보다 더 많이 줌으로써 이제 체면을 차리는 거죠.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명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조공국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이득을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이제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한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거를 왜 외교 행위로만 간주를 하느냐, 이걸 통해서 얘네가 벌어들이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양으로 지출을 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그걸 우리는 이제 진상한다. 진상을 올리면 그거에 대한 답례품이 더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오히려 황제가 더 많은 양으로 이제 우리한테 진상을 해주는 거야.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제 한 고조 때 책봉과 조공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한 고조, 이제 유방 때 일이죠. 그죠? 이 유방은 굉장히 치욕스러운 일을 당해요. 그죠? 그걸 우리 평성의 치라 그러는데, 이 평성의 치 이후에 흉노와 형제 관계를 맺는데요. 이 당시에 있었던 흉노의 지배자 이름은 묵특이 되겠고, 또 묵특하면 우리가 왕소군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왕소군과 조공을 바치는 거야. 그런데 관계를 맺을 때는 누가 형이냐? 한나라가 형이고 흉노가 동생이야. 그래서 흉노는 동생으로서 형을 침략하지 않는다 라는 조건으로 한나라는 흉노에게 뭐 하느냐? 공주도 보내고 물자를 저번에 제가 왕소군 얘기했을 때 공주라고 안 했잖아. 이제 그 궁에 살고 있는 궁녀라고 했는데, 조금만 제가 더 얘기를 하면, 왕소군이가 이 공주로서 가게 되는 데는 보낼 때 이렇게 보내는 거야. 흉노, 이게 즉 이제 묵특한테 보낼 때는 우리 공주를 주겠다 했는데 자기의 진짜 딸을 주고 싶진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궁녀들 중에 하나 제일 못생긴 애를 골라서 갖고 와라 했더니 왕소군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이미 결정은 난 상황이고 왕소군을 보내기로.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쩝쩝거리면서 왕소군을 입적을 시키는 거예요. 유씨 가문으로. 그러니까 입양을 해서 공주로 만든 다음에 그러고 나서 묵특한테 보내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나와 있어요? 공주라고 나오게 되는 거야. 공주. 그죠? 자, 그러다가 한무제 때 와서 책봉과 조공은 동아시아의 강대국으로 성장을 하게 돼요. 무제가 워낙 많이 전쟁을 많이 해서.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번째 유교적 통치 이념과 화의관의 확립을 한다. 화의관 역시 비슷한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화, 이. 그러니까 뭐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화의라는 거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잘 지낸다라는 뜻이에요. 화 이제 평화할 때 화자고, 이는 이제 또 다른 사람, 다른 종족, 그래서 동이라고 할 때 그런 오랑캐 같은 그런 뜻이거든요. 즉 이제 오랑캐와 화평하는 이제 그런 뜻이라고 보면 돼요. 즉 결국 이것도 결국 뭐에 의거한 거예요? 이것도 역시 중화사상에 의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여전히 얘네는 뭐예요? 중국과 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민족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이들과 잘 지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지. 뭘로? 중국의 덕으로서. 그러니까 유교적 통치 이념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한나라와 주변 국가의 관계를 어떻게 맺냐면, 주변국은 조공을 통해서 실리를 얻고, 한나라는 이러한 이제 주변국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명분을 챙기는 이제 그러한 관계가 이제 형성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지만 한나라라고 해서 무조건 그 책봉과 조공을 맺었던 건 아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군사적 우열에 따라서 관계가 다양하게 이제 맺어졌는데, 먼저 남비신화 고조선 같은 경우에는 군사적 우세였죠. 누구한테? 한나라한테. 그러니까 이 한나라가 얘 둘을 군사적으로 이제 찍어 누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정복을 해서 군현을 설치해버리죠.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어느 정도 이 힘으로 이렇게 누를 수 있는 거면은 그냥 쳐들어가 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하는 거죠. 전쟁. 야, 쟤네는 족밥이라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전쟁 일으켜서 정복해서 군현을 만들어버려요. 그런데 왜 같은 경우에는 멀어서 못 가고, 흉노 같은 경우에는, 아, 죄송합니다. 자, 흉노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한테 이제 평생에 치를 당한 게 있고, 그러니까 이 군사적으로 좀 건드리기가 좀 그런 나라란 말이지. 이런 나라한테는 책봉을 하거나, 책봉과 조공을 하거나, 또는 이런 책봉 없이 사절만 왔다 갔다 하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참고로 책봉이라는 거 하게 되면 너를 그 지역의 왕으로 임명하노라 하면서 금인이라는 걸 하사하는 거예요. 뭐 우리가 옥새라고 얘기하는 이런 거하고는 조금 다르니까 이거는 빼고요. 아, 옥새. 옥새가 아니니까 빼고요. 제가 잘못 썼어요. 옥새, 옥새. 옥새라기보다는 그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 임명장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를 거기로 임명하노라 하면서 그걸 이제 내리는 증거품, 뭐 하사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도장이에요, 도장.
그냥 그 직위에 그러니까 찍혀 있는, 그 직위로 이렇게 새겨져 있는 하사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공을 이제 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런 조공도 안 해도 되는 나라가 어느냐면 흉노가 되겠죠. 그죠? 흉노 같은 경우에는 뭐 조공 뭐하러 해. 오히려 조공을 해야 되는 입장이죠. 한 나라에서. 그러니까 책봉도 하지도 않고 뭐 조공 이런 것도 받을 필요 없이 교역을 위한 사절단만 이렇게 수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뭐라 하죠? 이걸 유연하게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군사적으로 우세에 있으면은 이제 쳐들어가서 정복을 하고, 군사적으로 좀 열세에 있거나 아니면은 뭐 멀어서 뭐 그런 그 외교 관계를 그냥 맺어야 될 경우에는 조공과 책봉도 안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뭐 그냥 사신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책봉만 하고 그냥 외나라가 있다라는 걸 그냥 인정만 해주는 거, 그리고 이제 사절단 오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 뭐 그런 식으로 다양한 관계들로 유연하게 맺었다. 우리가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책봉과 조공의 실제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실제로는 어떤 식으로 책봉과 조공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흉노와 서역국가가 있는데요. 흉노와 서역국가 같은 경우에는 책봉이 없어요. 책봉 없이 아까 보셨던 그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교역이 필요하면 사절단을 파견하는 거예요. 네. 또는 두 번째, 또는 이제 그래서 이런 흉노와 서역국가하고는 지속되기도 하였지만 이런 것들이 지속되거나 중단되는 경우도 왕왕 있었어요. 네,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교역이라는 거는 서로 필요에 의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각국의 필요에 따라 이렇게 교역을 하러 사절단들이 파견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더 이상 사절단을 파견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도 해요. 두 번째, 강대국의 직접 지배 또는 실제적 간섭이 없었어요. 다만 형식적인 외교 틀이에요. 자, 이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앞에 있었던 내용들 있죠. 한나라의 다양한 관계라든지 한나라 고조 또는 무제, 그 다음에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뭐냐면 이러한 책봉과 조공의 실제는 뭐냐면 결국 강대국이 이 땅을 직접적으로 지배를 하겠다, 실질적으로 간섭을 하겠다 이러려고만 맺은 책봉과 조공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책봉과 조공은 그러한 지배나 간섭이 아니라 얘네를 인정해주고 얘네는 그냥 그러한 실리를 위해서 맺는 일종의 그 형식적 외교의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가 틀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죠? 틀이에요, 틀. 폼이에요, 폼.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군사적 우위를 이루지 못할 경우, 아까 이 흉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인정을 해버려요. 인정하고 그래 좋다, 너네 이제 그렇다는 걸 인정할게 하면서 그냥 책봉과 조공을 하든지 또는 그냥 사절단만 파견하든지 그렇게 해서 그들을 인정을 하고 그들과 그냥 사이좋게 지내는 이제 그러한 방법으로 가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의례적인 관계로 발전하게 되는 거야. 즉 서로의 필요에 의해 책봉과 조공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의례적인 관계다. 그러니까 이건 3번과 굉장히 연관되는 내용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책봉과 조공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다뤘는데 정리를 하자면은 책봉이라고 하는 것은 큰 나라가 그 작은 나라의 지배자에게 직위를 하사하는 것, 그것을 우리를 책봉이라고 그러고, 조공은 그런 이제 주변 국가 또는 작은 국가의 지배자가 큰 나라의 지배자에게 뭐 물건 같은 것들을 진상하는 것, 이걸 우리가 조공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주나라 당시에 책봉과 조공 같은 경우에는 왕과 제후의 그런 혈연관계에 의해서 책봉 조공 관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제후를 인정하는 것, 이제 이것이 책봉 조공이었다면 한나라에 와서 주변국들과 이제 책봉 조공 관계를 맺게 됐을 때는 그러한 실제적인 뭐 너는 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외교 관계의 틀로서만 이 책봉과 조공이라는 형식을 빌려서 관계를 맺은 거예요. 그래서 한나라가 흉노하고 이렇게 책봉 조공을 했다고 해서 흉노가 한나라에게 뭐 무릎을 꿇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종속되는 개념도 아니고요. 단지 둘이가 그냥 독립적으로 있는 것뿐인데 서로 교류를 하기 위해서 빌린 형식이 책봉과 조공이라는 거. 요걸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책봉과 조공을 굉장히 종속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책봉과 조공은 저들에게 있어서는 당연했던 이치란 말이에요. 당연히 중국이 책봉을 하고 우리를, 그다음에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조공을 하면 이 조공에 대해서 다시 답례품이 오잖아요. 그 답례품이 훨씬 더 많았어야 했다는 거. 그러니까 한나라 입장에서도 마냥 버는 돈을 버는 그런 그 외교 행위만 한 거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주변 국가였기 때문에 더 많은 물질들을 받았던 것도, 그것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책봉과 조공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 이 시대의 외교적인 폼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누구에게 간섭을 받거나 지배를 받거나 그런 개념은 아니었다라는 거. 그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우리가 책봉과 조공과의 관계가 첫 번째 시간이 끝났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역사적인 내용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Gomdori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Gomdori였습니다. 감사합니다.